감사하겠다. 하나
그 꽁뭉치 그 잘라서 씹어봐요.
먹여드릴까?
그거 왜 그 파란 데까지 예. 아니 그 파란 데까지 그 파란 데까지.
자, 그 예수
예, 거기까지 씹어봐요.
이상문 목사님 오늘 예수 잔치 했는데 그 내가 좋아하는 찬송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1절 하고 우리 이상민 목사님 밥값으로 기도 한번 하시고.
피아노 없으면 나 노래 안 해.
아니 노래 아니고 나의 갈 길 같이 1절만. 나의 갈 길 다가도록.
노래하면 안 되지. 아, 누가 시작하냐에 따라서
오케이.
그래, 기회를 주시려고 그러는 거예요.
이제 이준호 목사님 <laughs>
아니요. 선창을 하셨죠. 목사님 선창 하셨죠.
나의 갈 길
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예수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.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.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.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.
기도하겠습니다. 참 좋으신 하나님, 저희들이 이 땅에 태어나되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태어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.
아멘.
아멘.
오늘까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살아오게 하시고 또 건강한 몸 주셔서 오늘까지 주 안에서 복되게 살게 하여 주셨으니 감사합니다.
아멘.
이 자리에 참석하신 귀하신 어르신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.
아멘.
오늘까지 살아온 생애보다 남은 생애가 더 아름다울 수 있도록 영육간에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.
아멘.
자손들을 위하여 복을 비는 남은 여생이 되게 하옵시고, 주님의 몸된 교회 아름다운 신앙의 조상으로서 그 이름을 남길 수 있도록 영육간에 강건한 축복을 더하옵소서.
아멘. 아멘.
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에 드러나게 하옵소서.
아멘.
오늘 귀한 집사님 가정에 저희들 초대받아 와서 맛있게 먹고 또 사랑의 교제 나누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. 우리 집사님의 남은 생애를 축복하시고 우리 집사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강건하게 붙잡아 사용하여 주옵소서.
아멘.
우리 귀하신 어르신들 가정가정들마다 복에 복을 더하시고 자자손손들이 예수 믿는 믿음의 가문으로서 축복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어갈 수 있도록 믿음의 조상으로 존귀하게 사용하여 주옵소서.
아멘.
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.
<clears throat>
아멘.
아멘.
고맙습니다.
아, 지금은 이제 이종태 장로님의 그 소나무.
예.
<laughs> 그러면, 자, 그러면,
영어 세계적이고.
오 집사님 그날이 오면, 그거 하려고 오셨잖아. 자, 또, 어이, 그거 뭐, 잊어버렸나?
아닙니다. 네.
어? 내 고장 7월은 청포도가 익어가는 시절 하든지, 264에,
그날이 오면이 뭐예요, 그게?
거기 신문에 그날이 오면, 내 껍질을 벗겨가지고, 그 북을 만들어가지고 하나 하는 참
우리 근데 이상민 목사님 시가 뭐 오늘 낭송한다 해서 밥 먹으러 온 게 아니고.
그 잔치집 시집도 발간했잖아.
그거는 내가 시를 쓴 게 아니고 다른 사람들이 보면 아 나도 이 정도는 쓰겠구나 하고 누구든지 쓰게 하려고 그렇게 한 거지.
그럼 오늘 뭐 한수만 뭐 주시고 가있어. 바쁜데 다.
이제 빨리 가야 돼. 아니 목사가 금요 기도를 해야 되는데 정신이 하나도 밤이 목구멍으로 넘어가는지. 우리 친구가 얼마 전에 카톡을 보내서 자기가 한 달에 한 번씩 그 장로인데요. 그 교회 대표 기도를 자기 차례가 돌아오면은 그 주간에 밥맛도 없고 잠도 안 오고 <laughs> 그렇게 토요일 날 저녁이 되면은 자기 핸드폰하고 자기 와이프 핸드폰하고 알람 맞춰놓고 그렇게 잠을 자고 그런다고. 아, 니는 목회하니까 얼마나 스트레스 많이 받겠느냐고. 목사가 그렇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. 그거 뭐 거미 똥구멍에 줄 나오는 것처럼.